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여주시에 사는 서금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미세먼지의 주범 켐트레일, 컴트레일의 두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에서는 켐트레일의 존재에 대해서 그것들이 화학 물질을 뿌리고 있다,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당연히 누가 뭐 때문에 왜 이것을 하는 것인가, 이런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오늘부터는 그것들을 차근차근 이야기를 해가도록 하겠습니다. 켐트레일을 연구하는 지오 엔지니어들의 95%가 이런 주장을 합니다. 자기들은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이것을 뿌리고 있다. 지구공학자인 데이비드 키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의 말을 한번 인용하겠습니다. 여러 논문을 근거로 미세 알루미늄을 하늘에 뿌리게 되었다. 지구 상공에 화학 약품을 뿌려서 반사판을 만들면 햇빛을 반사시켜 지구의 기온을 낮출 수 있다. 그러니까 햇빛을 자기들이 뿌린 걸로 반사를 시키고 있다. 그래서 온난화 막겠다. 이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좀 석연치 않지요. 하나는 아무리 그래도 상공에 사람이 아래 살고 있는데 그런 미세 알루미늄이라는 것을 뿌려도 되는 것인가? 또 이런 것도 있죠. 온난화를 막겠다면 왜 그것을 얘기를 안 하는가? 요새는 온난화 막자고 나무젓가락 일회용 쓰지 말자, 비닐봉지 줄이자 이런 것들을 막 선전하는데 왜 켐트레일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없는가? 우리가 온난화 막기 위해서 켐트레일을 뿌리고 있습니다. 이런 방송이 하나도 없는 것일까요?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었어요. 오히려 역효과다. 밤에 공기는 식어야 되는데 화학약품을 뿌려버리면 도움 현상이 일어나서 지구가 안 식는다. 그래서 오히려 지구가 뜨거워진다. 이런 문장도 있었고요. 그래서 제가 도서관에 가도 책은 없고 오직 컴퓨터 앞에서 검색만 했는데요. 제가 이 켐트레일에 대해서 이게 안 좋은 분명 뭔가가 숨어 있다는 것을 확신을 가지게 된 것은 이 켐트레일을 추진하는 투자자들 속에 몬산토라는 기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몬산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기업은 원래는 화학기업이었다고 하고요. PCB라는 그 윤활유 같은 것을 제조한 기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공장이 있었던 앨라배마주 애니스턴이라는 도시는 그 폐수로 인해서 사람들이 병들고 죽어가고 완전히 못 사는 도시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정부가 나서서 그것을 주립공원으로 만들고 지도의 상에서는 그 도시는 영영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런 기업이 1901년부터는 몬산토라는 그 이름으로 기업 활동을 하는데 특징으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하나는 베트남 전쟁 때 고엽제를 만들었던 기업입니다. 이것은 에이전트 오렌지라고 하는 고엽제, 그 독성이 강한 제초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것은 그 생산 과정에 나온 다이옥신이 단 몇 그램만으로도 대도시를 오염시킬 수 있다고 해서 현재는 생산이 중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베트남 전쟁 때 이것으로 이 몬산토는 어마어마한 이익을 얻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소성장 호르몬인데요. 이것은 소에 주입을 해가지고 소의 우유 생산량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그런 주사죠. 그런 약품인데요. 이것을 맞은 소는 어떤 장기가 과다하게 비대해가지고 걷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하고 결국 누워 자면서 죽는 날까지 계속 우유만 생산하는 것이랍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병도 많이 들겠죠. 유선염 비롯해서. 그래서 항생제를 많이 투여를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것은 다 우유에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누가 그런 우유를 먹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몬산토에서는 제품에 그런 투여를 했다는 그런 기재를 못하게 금지를 시켜놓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몬산토를 생각할 때 제일 특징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 GMO, 유전자 조작 생물, 식품 이런 것들의 특허를 90%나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생물체에 대한 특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미국에서도 1970년대 말까지는 그런 생물에 대해서 특허란 있을 수 없는 일로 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1980년 미국 대법원이 GM 미생물 역시 특허 취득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판결을 내려서 그 뒤로 생물체의 사유화가 가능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82년에는 미생물, 85년은 식물, 88년은 동물, 그래서 2000년에는 인간의 태아까지 특허가 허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자기들이 개발한 그 종자, 씨앗을 가지고 몬산토는 무엇을 했을까요?
한 가지 일단 예를 말드리자면 농민들에게 팔 때 기술 사용 동의서 같은 것을 쓰게 하고 그리고 기술세를 걷고 그리고 제초제로는 글리포세이트라는 자기들이 제작한 그 제초제만 쓰게 하고 장부도 마음대로 3년 동안은 벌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전년도의 수확량에서 일부를 보관했다가 다음 해에 파종했다고 의심이 드는 농민들을 조사해가지고 소송을 걸고 엄청난 벌금도 매겼다고 합니다. 지금은 그런데 터미네이트 종자라는 것이 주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봄에 콩을 심었다 해서 가을에 수확을 한다. 그 일부는 남겨서 또 이듬해 봄에 심지 않습니까? 그러나 터미네이트 종자는 그 이듬해 심어도 종자, 싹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농민들은 계속해서 그 몬산토의 종자를 계속해서 사야 된다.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왜 이런 횡포가 가능했던가? 정부 고위직을 임원을 돌고 도는 인사이동, 그리고 로비, 또 검증 절차 없이 동료 검토를 통한 과학 잡지 논문 게재, 그것으로 이미지를 좋게 한 거죠. 미국 농민은 물론 멕시코, 아르헨티나, 파라과이, 브라질, 인도 등 제3세계 농민들을 빚에 시달리게 하고 죽음으로 몰아넣고 있다. 농사를 더는 못 짓게 하고 있다. 이렇게 쓰여졌었는데요. 그 GM 그 면 그것이 들어와 가지고 인도에서는 10년 동안에 15만 명이나 자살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기업이 오랫동안 투자를 해온 그 켐트레일. 그러면 과연 그 켐트레일에서는 어떤 물질이 지금 뿌리고 뿌려져 있는 것일까요? 참고로 몬산토 구내식당은 GMO 식품이 반입 금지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빌 게이츠라는 사람도 이 켐트레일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사람은 GMO하고 백신에게도 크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런 문제들을 앞으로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몬산토에 대한 것을 알고 싶으면 읽으면 좋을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몬산토 죽음을 생산하는 기업, 마리 모니크 로벤이라는 여성, 프랑스의 여성 저널리스트가 쓴 책인데요.
알베로 롱드르상이라는 것도 수상을 했다고 합니다. 3년간 계속 추적을 하고 용기 있는 내부 고발자들의 증언을 통해서 엮었던 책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10년 더 전에 나온 책입니다. 유튜브에는 요새 이런 것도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한국인 말살 프로젝트 2019년 10월 18일에 이광조 박사님이 하신 강연입니다. 이걸 보시면은 GMO도 GMO이거니와 거기에 쓰여 있는 글리포세이트, 그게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에 대해서 과학적으로 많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증가하는 자폐아 출생률, 갖가지 암, 치매 증가율 이런 것들하고 GMO 섭취량 이런 것들이 똑같은 선을 긋고 그래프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몬산토에 대해서는 제가 오늘 얘기한 것은 진짜 사과로 따지면 껍질 부분만이고요. 정말로 유기농을 짓고 소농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못 짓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악질하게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어쩌면 수단을 가리지 않고 범죄를 저질러 왔는가, 그런 것들을 제가 이야기는 다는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책이랑 이런 것들 검색을 하도 나오시니까 어쩌면 저도 좀 더 공부를 해서 여기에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제 개별적인 이야기가 되는데요. 몬산토라고 나와서 왜 제가 확신을 가졌냐 하면은 저의 경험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제가 늦게 결혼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어쩌다가 감사하게 애기씨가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애가 한 달이 돼도 심장이 못 뛰어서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애기를 잃었다는 것으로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서 꼭 자기는 애기를 갖고 싶다고 해서 여러 가지 책도 읽고 공부도 해서 이제까지 자기가 먹고 입고 쓰고 산 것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이 유전자 조작 식품에 알게 되고 몬산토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진짜 라면 절대 안 먹고 그래서 열심히 애들도 모유수로 키우고 그렇게 했는데요. 또 10년 만에 몬산토를 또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돌이켜보니까 제 생활도 10년이 지났다고 이제는 아무 간장이나 막 먹고 유전자 조작된 두부인지 어떤지 확인도 안 하고 지금은 그러고 있는 자신을 다시 돌이켜보게 됐습니다. 그때는 토종을 지킨다고 해서 마당에 토종 종자 오이도 심고 했는데 참, 네, 또 그때처럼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자, 일단 또 두서없는 두 번째 이야기였긴 한데요. 끝까지 들어주셨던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세 번째도 또 열심히 준비해서 알찬 시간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